어, 경기지부 렘넌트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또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 만나게 돼서 반갑고요. 어, 속히 우리가 또 대면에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어, 기다려야 될 줄 믿습니다. 어, 빨리 이제 코로나 재앙이 <clears throat> 어, 속히 해결돼서 우리 렘넌트들 그 힘찬 얼굴들 어, 보고 함께 또 이렇게 훈련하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전도학교 메시지는 이삼칠 대학을 살릴 근본적인 힘과 전도자의 삶이라고 하는 그런 제목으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일 절부터 팔 절 말씀인데 기니까 팔 절 한 절만 봉독을 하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clears throat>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이삼칠 대학을 살릴 예, 근본적인 힘과 또 전도자의 삶이라는 그런 말씀을 하나님 주셨습니다. <clears throat> 이 말씀 붙잡고 한 주간 여러분이 기도하시고 근본적인 힘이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 <clears throat> 예, 서론을 말씀드린다면은 어, 이 제목 말, 제목을 볼 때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언약을 붙잡는다면은 어떻게 붙잡을 수 있을까요? 어, 전도자의 삶을 살면, 그렇죠? 전도자의 삶을 살면 이삼칠 대학을 살릴 수 있는 근본적인 힘이 회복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뭐냐? 아, 어느 경우에도 전도자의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근본적인 이삼칠 대학을 살릴 수 있는 <clears throat> 이삼칠 대학, 이백삼십칠 개 대학이 아니고 이삼칠 나라에 있는 모든 대학을 살릴 수 있는 근본적인 힘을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아, 우리 경기지부 렘넌트들이 힘을 얻고 어, 이삼칠 나라의 모든 대학을 살릴 수 있는, 이만 개 대학을 살릴 수 있는 그런 가장 주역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뭐냐? 지금 세상을 우리 알아야 되죠. 세상을 볼 때 영적 상태가 어떻습니까?
세상 영적 상태는 점점점 지금 황폐해지고 있죠. 그래서 이삼칠 나라 살리기 위해서는 그냥 우리가 전도해서 안 되고요. 사람들이 몰려올 수밖에 없는, 아, 지금, 어, <clears throat> 이천이십 년도 이십일 세기에 가장 중요한, 아, 이제 하나님 원하시는 전략이 뭡니까? 플랫폼 전도라 그랬죠. 네, 플랫폼. 그래서 대학의 이백삼십칠 개 나라의 모든 대학생들이 몰려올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만들고, 아, 이제 그런 플랫폼 전도를 해야 되겠습니다. 아, 플랫폼을 구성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될까요? 지난달에 말씀드린 세 팀 있죠, 그죠? 삼 팀. 아, 서밋팀과 그리고 인턴십팀, 또 세 번째 헌신하는 봉사팀, 이렇게 해서 아, 삼 팀이 구성돼야지 플랫폼이 이루어집니다. 대학에서 모든 대학마다 지교회 운동이 활발하게 일어나서 그 지교회마다 이런, 아, 또 이삼칠에서 들어와 있는 다민족들이 몰려올 수 있는 플랫폼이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 세 번째는요. 자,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어떻게 하면 그러면은 이런 이삼칠 나라 대학을 살릴 수 있는 근본적 힘을 얻을 수 있을까요? 이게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되는데 말씀 따라가는 사람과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 주신 말씀을 우리가 순종하고 그 말씀을 따라갈 때 하나님은 그런 렘넌트, 그런 이제 목사님들에게 힘을 주셔서 이삼칠 나라 대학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주역이 되도록 하나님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요, 이삼칠 대학을 살릴 수 있는 근본적인 힘과 전도의 삶이 뭘까요? 아, 첫 번째로 이삼칠 전도에 필요한 근본적인 힘은 뭔가? 아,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근본적인 힘. 이 근본적인 힘이라고 할 때 이 힘은 아, 여러 가지 힘이 있습니다만은 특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입니다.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이 힘을 주시느냐? 바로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나님이 지으신 사람, 그 인간에게 주셨던 그 힘을 얘기하는 거죠. 다시 말씀드린다면 이것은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창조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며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함께 할 때 그 하나님 주신 힘을 얻어서 세상을 정복하되 하늘의 것, 땅의 것, 땅 안에 모든 물속의 것까지 완전히 정복하고 다스리라 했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근본적인 그런 힘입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하나님 힘을 주셨는데, 아, 세상을 정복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 힘을 줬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 힘을 어떻게 했죠? 하나님과 단절됨으로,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떠나는 그 순간 이 모든 힘을 잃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떠남으로 말미암아서 상실된 힘이죠. 이게 창세기 삼 장 문제입니다. 창세기 삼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 보니까 아, 마귀의 유혹으로 하나님을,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떠났죠. 그래서 그때부터 모든 고통과 모든 저주가 다 닥치게 되고 이 하나님 주시는 엄청난 그 근본적 힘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아, 아담을 처음 만드셨을 때는 모든 만물을, 하나님 창조하신 만물을 다 아담이 이름을 짓고 그거를 기억하고 부르고 관리하고 할 수 있는, 다스릴 수 있는 그런 힘이 있었는데, 하나님 떠나서 하나님과 멀어지자 이제 인간은 그 힘을 잃어버리고 오히려 이제 이 자연에게도 많은 지배를 받게 되는 그런 어려운 상태에 빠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로마 삼 장 이십삼 절 말씀 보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 그랬죠. 그때부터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마귀의 종이 되었고 마귀한테 지배를 받고 마귀한테 공격을 받고 무지고생하면서 사는 그런 인생이 됐습니다. 자, 하나님 떠나면서 잃어버린 힘입니다. 근데 이것을 회복해야 되잖아요. 그죠? 반드시 이삼칠 나라의 대학을 살려면은 이 힘을 회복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힘을 우리에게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그리스도를 보내셨지 않습니까? 아, 하나님 주신 힘이 아니면은 절대 우리는 이삼칠 나라를 살릴 수가 없습니다. 스가랴 사 장 육 절 말씀 보니까 힘으로도 안 되고 능으로도 안 되고 오직 여호와의 신으로 말미암아 되느니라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내 힘과 내 능력 가지고 내 지식 가지고 여러분 학교에서 이제 대학에도 공부하니까 그 지식의 힘 갖고 우리 이삼칠 나라 절대 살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근본적인 힘이 회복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근본적 힘이란 뭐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신 그 인간이 주셨던 힘이라고 말합니다. 이게 여러분에게 회복되어지기를 주 여러분 축원합니다. 어떻게 회복한다고요? 아, 전도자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회복해야 되죠. 전도자의 삶을 여러분이 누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주시는 그 힘을 회복해야 됩니다. 전도자의 삶은 하나님 주시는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미션을 실천하고 또 어 이제 우리가 <clears throat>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함께 하시는데 그게 바로 전도자의 삶인데, 어, 전도자의 삶으로 어떻게 회복하냐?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이때 근본적인 힘이 회복됩니다. 하나님 떠나서 저주 가운데 빠졌던 아담과 하와, 하나님 다시 부르셔서 그들에게 어때요? 여자의 후손을 약속하시고, 그래서 그리스도를 보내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에, 그리스도로 찾아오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이 근본적인 힘이 회복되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 보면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지고 죽기 전에 하신 말씀인데, 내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너희 속에 너희와 함께 영원토록 있으리라. 내가 고아처럼 너를 버려두지 않고 다시 너희에게로 오리라 말씀했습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위해서 오신 거지요. 이 예수님을 영접할 때 어떻게 해요? 우리 하나님 자녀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회복되는 힘입니다. 그런데요, 이십육 절에 뭐라고 그러냐? 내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내면 그가 너희를 생각나게 하고 가르치시리라. 여러분이 깨닫지 못하는데, 내 지식으로 깨닫지 못하는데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말씀도 깨달아지고, 또 우리는 세상에서 여러 가지 상황 속에 불안하고 염려하고 걱정하고 근심하고 살 수밖에 없는데 이십칠 절에 말씀했습니다. 내가 너에게 평안을 끼치노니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않다고 말씀했습니다. 진정한 힘이죠. 근본적인 힘입니다. 하나님께 주시는 힘입니다. 이게 우리 렘넌트에게 회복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이 어때? 학업에서도 승리할 수 있고 모든 전도 현장에서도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어, 두 번째는요. 그래서 이 힘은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 나에게 이런 힘을, 힘으로 역사하실 때 어떻게 될 것이냐. 하나님 나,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누리려면 근본적인 어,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근본 문제. 근본 문제를 해결할 때 진정한 이 힘이 회복된다 그 말이에요. 그 근본 문제가 뭡니까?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 이게 우리 근본 문제입니다. 아니, <clears throat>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이 어떻게 우리 근본 문제입니까? 나 중심, 하나님 없이 내가 혼자 살 수 있다. 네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 그 생각, 그 유혹 때문에 인간이 하나님 떠나가다 아닙니까? 그게 바로 원죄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나 중심에서 내, 내 중심이 아니라 그리스도 중심으로 바뀌어져야 되는 거죠. 그게 근본 문제 해결하는 겁니다. 자, 창세기 육 장 뭐랬죠? 어, 물질 중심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물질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죠. 사람 중심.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서 육체가 됐더라. 그래서 네피림 문화에 빠져가지고 완전히 네피림 귀신 문화에 빠져서 그 당시에 모든 사람들이 완전히 죄 가운데 빠지고 어, 육체적인 향락에 빠지고 쾌락에 빠지고 이런 문제에 빠지게 된 겁니다. 그 자체가 뭐지요?
아, 이제 하나님 나라에 뿌리를 내려야 되는데 세상 사단 문화에 뿌리를 내리는 것, 그게 제한인 거예요. 그걸 우리가 거기서 빠져나와야 되는 겁니다. 창세기 십일 장은 뭐죠? 아, 바벨탑입니다. 바벨탑. 바벨탑 쌓는 동기가 뭐고 목적이 뭡니까? 높이 탑을 쌓아서 하늘 꼭대기까지 닿게 만들고, 우리가 우리 이름을, 하나님의 이름이 아니고 우리 이름을 내려. 아, 내 이름을 높이고요, 내 명예를 나, 이제 나타내고, 그래서 어떻게 해요? 흩어짐을 면하자. 하나님을 영광 돌리고 우리 하나님을 잘 섬기자. 그런 말이 아무도 없습니다. 어제 그래서 그래 바벨탑이나 뭐 이제 피라미드나 이런 것 전부 다 뭐지? 고대의 그 모든 기념물들이 전부 다 우상숭배했던 거예요. 결국 그게 뭐죠? 이게 세 가지가 근본 문제인데, 우리는 구원받아 놓고도 이 문제에 걸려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우리가 말씀을 받잖아요. 나 중심을 그리스도 중심으로, 또 물질 중심을 하나님 나라 중심으로 바꿔라. 성공 중심을 오직 성령 충만받고 성령의 인도받는 증인의 그 중심으로 체질을 바꿔라. 지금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게 바로 그렇게 될 때 전도의 삶을, 삶을 통해서 근본적인 힘이 회복된다는 말씀입니다. 세 번째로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가 우리 렘넌트들이 이삼칠 나라에 이삼칠 나라에 이 대학을 살려야 되잖아요. 대학을 살리려면은 어, 우리 힘 갖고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대학 살릴 모든 대학 이제 사명자들에게 하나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십니다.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그 힘을 얻어야 됩니다. 그래서 약속하시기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모든 족속 제자 삼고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할 때 이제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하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근본적인 힘이 회복되는 것이라고 했죠. 자, 이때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 보니까 감당치 못할 시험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도 주신다. 어떤 시험과 어떤 상황과 어떤 이제 환경이 닥친다 할지라도 여러분 절대 멸망받지 않고 거기서 실패하지 않고 반드시 승리하게 된다는 약속을 주님이 주셨습니다. 이게 진정 어떻게 해요? 근본적인 힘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 보니까 아, 바울이 얘기한 거죠. 아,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어떤 상황과 어떤 문제가 온다 할지라도 걱정하지 말 것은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모든 이제 상황을 잘 이기게 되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알게 되면 어떨까? 근본적인 힘이 있기 때문에 요셉이 노예로 팔려갔을 때도 괜찮았죠. 감옥에 들어가도 똑같았습니다. 또 총리가 돼서 왕 앞에 섰을 때도, 형님들이 찾아왔을 때도 이 요셉은 한 번도 변한 적이 없습니다. 똑같이 하나님하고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모든 노예 상황과 감옥 상황과 그리고 왕궁의 상황과 형님들을 만났을 때도 그 모든 것을 이기고 살릴 수가 있는 힘이 있었다 그 말이에요. 자, 이 힘이 있을 때, 이 힘이 회복될 때 우리 렘넌트들이 이삼칠을 살릴 수 있는 중요한 주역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두 번째, 그래서 이삼칠 전도를 위한 이삼칠 전도, 이 대학을 전도하기 위해서 위한 근본적인 힘, 아, 힘을 얻으려면 어떻게 되냐? 아, 이 힘을 얻으려면은 가장 먼저요, 근원적인 죄를 회개해야 됩니다. 근원적인 죄를 회개해야 됩니다. 아, 근원적인 죄가 뭐죠? 우리는 아, 물론 이미 회개한 사람들이죠. 회개라는 말은 방향을 전환한다 그 말입니다. 아, 우리가 마귀 종으로 따라가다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고 구원받아서 하나님 자녀가 됐죠. 근본적인 회개는 된 겁니다. 그런데 아직 우리 삶 속에 뭐죠? 이 근원적 힘을 못 누리는 겁니다. 아직 나 중심, 물질 성공 중심, 근본 문제 속에 우리는 아직까지 그게 걸려있다고 말이죠. 그래서 아, 거기서 해방돼, 거기서 빠져나와 놓고도 자꾸만 우리가 각인과 뿌리와 체질이 거기 있기 때문에 아, 그 속에 빠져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걸 빨리 우리는 회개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 뭘 회개됩니까? 하나님 분명히 말씀을 주셨는데 말씀을 우리가 순종지 못하고 불순종하는 거예요. 말씀을 불, 불순종하고 내 마음대로 사는 것. 이걸 우리는 회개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나 중심 돼. 하나님이 아니고 하나님 중심이 아니고 나 중심 되어서 하나님 말씀을 받아도 우리가 그 자꾸 말씀을 놓치고 불순종하는 것. 예, 그런 것을 우리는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예, 두 번째는요. 그게 창세기 삼 장 문제고, 두 번째는 뭘 회개되냐? 자꾸 우리는 보이는 물질, 이게 우리의 우상되어 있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덜하겠지만은 어른들 보면요, 아, <clears throat> 오직 이 물질에다가 돈 벌고 이, 아, 이, 아, 돈이 우상돼 갖고 완전 그 물질에 이렇게 잡히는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되면요, 물질 중심이 되고 사람 중심이 됩니다.
사람 중심된 이것을 우리는 회개하고 오직 하나님 나라 중심이 되도록 우리는 바꿔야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될 때 하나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어서 오직 그리스도가 되고 하나님 나라 오직이 될 때 하나님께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축복을 누리게 되고 근원적인 힘을 누리게 됩니다. 세 번째는요, 하나님의 소원을 몰라. 우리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도 하나님의 소원이 뭔지, 하나님 나를 통해서 뭘 하기를 원하시는지 그거보다는 어때요? 오직 세상 성공, 아, 여기에 빠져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오직 세상 성공만을 위해서 사는 그 죄를 우리는 회개하고 어떻게 되겠죠? 아, 이제 오직 성령 충만 속으로 들어가서 땅끝까지 증인되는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는 그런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 이것이 뭐죠? 우리가 우리 삶 속에서 회개라면 회개해야 될 그런 부분입니다. 아, 근본적으로는 하나님 자녀 됐습니다. 마귀 자녀는 아니죠. 아, 지옥은 안 갑니다. 그렇죠. 이런 아직까지 우리가 아, 이제 해결하지 못한 이런 부분들, 나 중심 되어 있는 거, 물질 중심, 사람, 사람 중심 되어 있는 거, 이런 걸 우리가 빨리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중심으로 바뀌어지는 그런 축복 속에서 여러분 근원적인 힘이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 두 번째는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매주 강단 말씀을 뭘로 붙잡아야 되냐? 강단 말씀을 붙잡되 내게 주신 나의 언약으로 붙잡아야 됩니다. 대부분 뭐 어떡합니까? 예배드리고 그걸로 끝나잖아요. 또 여러분 전도학교 잘 오는데 전도학교 와서 메시지 붙잡고 어떡합니까? 그걸 일주일 내내 다음 주 올 때까지 계속 언약으로 붙잡고 기도하고 실천하고 하는 그런 사람들 드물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는 근본적인 이런, 이런 힘을 회복하려면은 강단 말씀을 붙잡고 그 속으로 깊이 들어가서 이제 우리 힘을 얻어야 됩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됩니까? 강단 말씀 안에는, 강단 말씀 안에는 여러분이 정말 이제 <clears throat> 가지고 있는 자기 문제 있잖아요. 그죠? 내 문제. 여러분 가지고 있는 내 문제, 지금 현실적인 문제에 여기에 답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렇죠? 강단을 통해서 여러분이 문제의 답을 찾지 못하면 어디서도 답을 줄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강단 말씀을 붙잡고 매주 그 말씀 속에서 답을 찾을 수 있길 바랍니다. 또 답을 찾은 그런 시간이 어때요?
아멘.
여러분 얼마나 힘을 얻게요? 어, 얻겠습니까? 또 힘을 얻고 뿐만 아니고 또 답을 얻었으니까 행복해지겠죠. 예. 그래서 강단 말씀을 붙잡고 이제 힘을 얻어야 되고, 어, 강단 말씀 속에는 여러분이 순종해야 될 뭐가 있습니까? 미션이 있습니다. 아, 반드시 우리가 강단 말씀 속에는 틀림없이 이번 주에 뭘 해야 될지 그 미션이 있습니다. 그 미션을 붙잡아야 되기 때문에 강단 말씀 붙잡고 깊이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 미션이 뭐죠? 그 미션은 이삼칠 나라의 대학을 살리라고 하는 중요한 미션을 하나님 우리 대학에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미션을 우리가 잘 붙잡아야 되죠. 자, 세 번째는 강단 말씀 안에 뭐가 있습니까? 강단 말씀 속에 여러분 응답받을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찾아야 되기 때문에 강단 말씀을 반드시 붙잡아야 되죠. 여러분이 기도해야 될 기도 제목이 뭡니까? 건강이 필요합니까? 돈이 필요합니까? 뭐가 필요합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최고의 기도 제목은 제자입니다. 여러분 같은 제자가 일천만 명 일어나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야지 어때요? 세계복음화가 이루어진다고 했습니다. 그래야지 예수님 재림하시고, 예수님 재림할 때 여러분 어때요? 주님 앞에 서서 귀한 상급을 받게 될 거다. 최고의 기도 제목입니다. 그래서 이 답은 그리스도의 언약이겠죠. 아, 강단 말씀을 통해서 내 문제에 대한 답을 찾고, 아, 그 답은 곧 그리스도인데, 아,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주시는 명령하시는 미션을 이삼칠 나라 대학 살리는 미션을 붙잡고요. 이제 그 속에서 일천만 제자 세울 제자의 귀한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는 렘넌트가 될 때 하나님 여러분에게 모든 힘을 쏟아서 부어주시는 그런 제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세 번째는 어, <clears throat> 이 붙잡은 언약의 말씀, 여러분 하나님께 주신 강단 말씀, 언약의 말씀을 전달해야 됩니다. 주변에 전달해야 되죠. 그렇죠? 그게 곧 전도입니다. 어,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말씀 주실 때, 말씀 주시는 목적이 뭐죠? 아, 전달하라고 주신 겁니다. 그렇죠? 어, 구약 신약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단어가 뭐죠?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 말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 말씀 주신 것을 전달하라고 말이죠. 오늘 오늘 목사님 계신데 목사님들 오늘 포럼하면서 무슨 얘기했습니까? 아, 전도 제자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뭐냐? 근본적인 힘이 뭐냐? 근본적 하나님 주신 힘을 얻어서 기도의 힘 속에서 나오는 하늘의 음성을 듣고 그 메시지를 전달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렇죠?
음.
아, 우리 렘넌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아, 강단에서, 교회 강단에서 말씀을 받든지 전도학교 강단에서 말씀을 받든지 받은 말씀을 내가 소화시키고 내가 은혜 받고 아, 그 응답받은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는 겁니다. 그러면 전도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삼칠 나라 살릴 그런 전도 제자가 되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말씀을 전달할 때, 말씀을 전달하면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게 됩니다. 아, 그냥 설교, 설교 많이 한다고 이게 되는 것이 아니라 진짜 내가 말씀 전달할 때 성령께서 역사하시면요, 듣는 사람이 은혜 받고 또 전달하는 사람도 힘이 나고, 그렇죠? 아, 성령 역사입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사 절 말씀 보니까 베드로가 고넬료 집에 가서 복음을 전했지 않습니까? 베드로가 말할 때 성령께서 내려오셨다 그랬습니다. 아, 말씀 전달할 때 성령의 역사하는데 그런 역사들을 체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 그래서 성령의 역사하면 어떻게 될까요? 성령의 역사하시면은 아, 생명운동, 전도가 되지요. 아, 전도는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성령의 역사하시면은 전도가 되어지고 그 속에서 제자가 반드시 일어나게 됩니다. 아, 여러분이 지금까지 아, 성령 역사 속에서 예수를 믿게 되고 또 하나님 자녀가 되어서 또 훈련받으면서 전도학교 와서 이만 개 대학을 놓고 이제 전도하는 그런 아, 기도하는 제자가 됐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아, 하나님의 말씀, 받은 말씀을 또 다른 사람에게 전달함으로 말미암아서 여러분 같은 제자가 많이 세워져서 이삼칠 나라 모든 대학에 제자가 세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그러면은 결론을 말씀드립니다. 세 번째로 이삼칠 전도를 위한 근본적 힘을 얻으면, 이 힘을 얻게 되면은 하나님 어떤 응답을 주십니까? 여러분 개인적으로 힘을 얻었으니까, 그렇죠? 모든 문제가 해결되기 시작합니다.
아멘.
예수 영접할 때 하나님 자녀 되고요. 우리 근본 문제 해결된 것처럼 여러분의 근본적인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이제 이 축복과 그 힘을 얻게 되면은 여러분이 여러분의 힘으로 해결 안 되던 그런 모든 문제가 해결되기 시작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런 응답들이 확인되길 바랍니다.
아멘.
아, 두 번째는요, 여러분 가는 현장에 거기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 나라가 분명히 임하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 임하게 되면은 반드시 여러분을 방해하는 흑암 세력은 묶여지고 결박돼서 도망가게 돼 있죠. 네, 이런 응답을 이번 주간도 여러분이 확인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그냥 전도가 아니고요, 진짜 하나님 주시는 근본적인 힘을 회복하면은 생명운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삼칠 나라에 대학을 살리는 놀라운 역사 응답들이 우리 대학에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경기지부 보니까요, 여덟 개 지부, 아홉 개 지부 중에서 어, <clears throat> 제가 지부장이라 하는 말이 아니고 참 여러분 제일 이렇게 열심히 하고 제일 올바른 그런 흐름을 잘 타려고 노력하는 그런 제자들만 모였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하나님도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경기지부의 백 개 대학에 아, 지금 오십 몇 개 지금 지교회 세워졌는데 나머지 오십 개 대학에도 지교회 세워지길 바라고 지교회마다 이런 근본적인 힘을 회복하는 그런 제자들이 세워져서 다락방이 일어나고 팀작이 일어나고 많은 제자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또 이렇게 전도학교를 이렇게 영상으로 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어떤 재앙이 닥치고 어떤 환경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절대로 이삼칠 나라 살릴 세계복음화를 우리는 중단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사명 주셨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에게 이삼칠 나라의 대학을 살릴 수 있는 귀한 근본적인 힘이 회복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아멘.
우리 목사님들에게 이 근본적인 힘이 회복되도록 주님 축복해 주옵소서. 그래서 일곱 가지 기도가 누려지도록 도와주옵시고 기도 속에 하나님 주시는 하늘의 음성을 들으며 하나님 주신 메시지를 가지고 이삼칠 나라의 모든 대학을 살릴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멘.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충만케 하심이 오늘도 이 말씀을 받고 근본적인 힘을 회복하여 이삼칠 나라의 모든 대학을 살린 렘넌트들과 우리 모든 사역하는 목사님들 위해 저들이 섬기는 교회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